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합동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이제 배웠던 내용이에요. 어, 자, 그쵸? 어, 기억나지? 합동이라는 건 뭘까? 모양과 크기가 똑같아가지고 완전히 겹쳐지는 걸 우리가 합동이라 했어. 그치? 어, 자, 모양과 크기가 똑같아가지고 포개어지는 거, 완전히 포개어지는 걸 합동이라 그랬고, 합동의 기호는 여러분들 만약에 P하고 Q가 합동이에요. 요 세 개짜리에 우리가 어, 기호를 써주면 돼요. 합동이에요. 요 표시가 되고, 자, 그러면 합동 대응한다, 대응한다는 게 포개어지는 거. 자, 포개어지는 점을 대응점, 포개어지는 각을 대응각, 포개어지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말하는 거야. 자, 그리고 어, 원칙적으로 여러분들 보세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피큐알하고 합동이 되면은 A하고 P하고가 대응점, B하고 Q하고가 대응점, 순서대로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요 순서를 맞춰가지고 자, 우리가 어, 자, 이 기호를 어, 마무리 지어주면 됩니다. 자, 당연히 합동이면은 서로 모양과 크기가 똑같으니까 대응변의 길이가 같아요. 만약에 네가 오 센티미터면은 너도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네가 육 센티미터면은 너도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이렇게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같고, 각의 크기도 서로 어떨까요? 같아요. 대응각. 네가 육십 도면은 넌 육십 도, 네가 오십 도면은 너도 오십 도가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럼 뭐 별거 어려운 거 없으니까 우리 한번 바로 한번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한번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한번 질-, 저기, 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에이비의 대응변, 어, 에이비씨 일, 이, 삼 헷갈리면은 피큐알 일, 이, 삼, 일, 이, 삼, 피큐알. 자, 헷갈리면 써. 상관없어. 에이비의 대응변 누구예요? 에이비는 일, 이, 일, 이니까 피큐. 자, 요렇게 변, 그쵸? 선분 피큐가 되고, 비씨의 그럼 이 번, 삼 번이니까 비씨는 누구예요? 요거죠? 어, 큐알, 큐알. 다음에 씨에이, 씨에이는 삼 번, 일 번이니까 알피. 자, 이렇게 써주면 되고, A의 대응각은 누구예요? 당연히 P가 되고요. 각 P. B의 대응각은 누가 될까요? 어, 각 Q. C의 대응각은 누가 되는 거야? 아, C는 누구예요? 자, 그렇지. 각 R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다음. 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서로 합동이다. A, B, C, D 일, 이, 삼, 사, 이, 이가 일이야. 일, 이, 이, F. 아, 이, F니까 자, 헷갈리지 말 게 뭐예요? 어, 여기서 누가? 네가 이가 아니고 뭐가 되는 거야? 네가 이가 되는 거야. 네가 삼이고 네가 사가 되겠네요.
자, 요렇게 어, 그러면은 A의 크기는 얼마요? A는 일 번, 일 번 대응각 크기 같아야 되니까 팔십 도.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 어디 있어? 비씨. 어, 이 번, 삼 번이야. 이 번, 삼 번. 그럼 비씨 이 번, 삼 번이니까 대응변의 길이는 얼마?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어, 우리 A, B, C, D 일, 이, 삼, 사, 어, E, F, G, H 일, 이, 삼, 사. 자, 순서만 맞춰가지고 그대로 가면 되겠어요. 다음에 합동인 두 도형은, 자, 기호는 우리 세 개짜리가 됐고, 당연히 대응변의 길이는 서로 같고요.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요. 넓이가 모양과 크기가 똑같으니까 넓이도 같죠. 근데 거꾸로 오 번 넓이가 같으면 무조건 합동이 될까요? 아니에요. 넓이가 같다고 합동이 되는 건 아니야. 왜? 우리 삼각형에서 자, 너하고 너하고 평행하대. 평행하다는 건 높이가 같은 거야. 그럼 밑변 높이가 같으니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합동이지만은 모양과 모양이 같지가 않죠. 어, 합동이 된다고 어, 우리가 넓, 합동이면은 넓이가 같지만은 거꾸로 넓이가 같다고 합동이 되는 거 아니야. 넓이 같은데 합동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게. 자, 다음. 어, 자, 한번 음, 볼게요. 자, 합동인 걸 찾아라. 여러분들 합동 조건은 우리 삼각형의 결정 조건하고 여러분들 같게 이제 돼요. 뭐냐면은 세 변의 길이 같아. 우리 변을 뭐라 했을까요? 사이드, 변, S. 다음에 앵글, 각이죠? 어, 앵글, 각. 그러면은 어, 에스에스에스는 뭐야? 세 변의 길이 같으면은 뭐가 되는 거야? 합동이 되는 거야. 다음에 두 변과 두 변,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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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각, 사이각이니까 에스에이에스, 사이각이 같으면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고, 한 변과 양끝각이야. 어, 한 변 양의 끝에 있는 각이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합동 조건은 세 가지예요. 에스에스에스, 아, 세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 두 변과 그 사이각이 같고, 에스에이에스, 한 변과 양끝각이 같고. 자, 그럼 서로 합동인 것을 찾고, 어, 우리가 합동 조건을 말하라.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 거, 어, 너 일 번하고, 자, 너 일 번이라고 쓸게요. 이건 무슨 조건이야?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육 번은, 어, 세 변의 길이니까 에스에스에스가 되겠네요. 다음에 백 도, 오, 삼, 오, 삼, 백, 백. 어, 일 번, 오 번은 두 변과 사이각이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고, 당연히 삼 번하고 사 번은 한 변과 양끝각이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합동 조건을 말하라. 자, 어, 일단은 여러분들 보세요. 칠하고 칠하고 같으니까 사이드 같고, 오하고 오하고 같으니까 사이드 같고, 어, 이 변은 무슨 변이야? 두 삼각형의 공통변이니까 당연히 같죠? 어, 너도 같아요. 그럼 에스에스에스 합동, 어, 자, 조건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이 번 서로 합동인 걸 찾아라. 여러분들 보세요. 십육, 십삼, 어, 십육, 십삼. 어, 주의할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 그럼 너하고 너가 지금 얼마야? 백삼십 도가 나와 있으니까 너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오십 도가 되면은 백팔십 도가 되겠지. 자, 그럼 보세요. 어, 십육, 십삼, 십육, 십육, 십삼, 십삼, 오십 도 나와 있어. 아, 이게 뭐예요? 자, 무슨 합동? 에스 에이 에스 합동이야. 어, 삼각형은 세 각이 있으니까 두 각이 주어지면은 나머지 한 각도 우리가 자동적으로 찾아낼 수가 있죠. 자, 우리 두 변 사이각. 어, 두 변 사이각. 자, 그럼 너는 삼각형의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겠네요. 자, 두 개가 합동이에요. 기호를 써서 나타내요. 기호로 합동임을 나타내라. 그러면은 자, 볼까요? 어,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육십 도. 어, 너 사십오 도면 넌 몇 도가 되는 거야? 육십 도가 돼 이제 백팔십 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너가 지금 얼마란 소리야? 사십오 도란 소리야. 오호, 너 그럼 한 변의 길이 같고 주어진 것만 보면은 한 변이 같고 양 끝각이 칠십오 도, 사십오 도, 칠십오 도, 사십오 도 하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네요. 그쵸? 어, 자, 그러면은 삼각형 누구? 에이비씨. A가 일. 자, 칠십오 도, D가 일. 너 F가 사십오 도니까 B가 이, C가 삼이야. 너가 이가 네가 삼이야. 그쵸? 어, 자, 그럼 순서대로 합동은 세 개, 삼각형 D, F, E가 되겠네요. 그쵸? 어, 자, 이 순서를 잘 맞춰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어, 일단은, 어, 쌤이 요까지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한 두 번, 세 번 다시 한번 본 다음에, 그쵸? 어, 완벽하게 이해되고, 어, 어, 이해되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한 다음에, 어, 뒤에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각형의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똑같아가지고 완전히 겹쳐지는 걸 말해요. 그럼 합동이면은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 아까 선생님이 순서대로 일, 이, 삼, 일, 이, 삼 쓰는 거 잘 기억하고, 두 번째, 합동 조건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사이드는 변, 앵글은 각, A는 각. 그러면은 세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럼 에스에스에스, 두 변과 그 사이각이 같아요. 에스에이에스. 다음에, 어, 한 변과 양끝각이 같아요. 에이에스에이 합동. 자, 그 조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